현대자동차는 십사일 지지엠이 생산하는 첫 차량 캐스퍼의 온라인 사전 예약을 시작한다고 발표했다. 현대차는 이 회사 이 대주주, 지분율 십구 퍼센트로 차량 개발과 판매를 담당한다. 최대 주주는 광주시가 출자한 광주그린카진흥원 이십일 퍼센트이다. 이천십구 년 설립된 신생회사 광주글로벌모터스 지지엠가 한국 제조업의 판을 뒤흔들 시험을 시작한다. 성공하면 고임금과 습관성 파업, 기득권 노조의 간섭에 찌든 한국 자동차 업계의 새로운 변화를 불러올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지지엠은 십오일 일 호 차 생산 기념식을 열고 본격 생산에 들어간다. 배기량 천 세제곱센티미터인 캐스퍼는 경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에스유브이로 합리적인 가격 천삼백팔십오만 원부터 시작해 다양한 안전 편의 사양을 갖췄다. 현대차는 캐스퍼를 온라인으로만 판매한다. 국내 완성차 회사 중 첫 시도다. 지금까지 현대차와 기아는 시도조차 못했다. 각 회사의 판매 노조가 자신들의 일자리가 없어질 수 있다며 완강히 반대한 탓이다. 해외 자동차 브랜드들은 판매 혁신을 이어가고 있는데 국내 업체만 기득권 노조의 발목이 잡혀있다는 우려가 나왔지만 요지부동이었다. 지지엠은 임금과 노사관계 측면에서도 파격적이다. 대부분 이십에서 삼십 대인 근로자의 평균 초임 연봉은 삼천오백만 원으로 책정됐다. 지난해 현대차 팔천팔백만 원, 와 기아 구천백만 원 생산직 평균 연봉의 사십 퍼센트를 밑돈다. 호봉제 대신 시급제를 도입했다. 지지엠에는 노조가 없다. 노사 동수가 참여하는 상생협의회가 그 역할을 대신한다. 이들은 누적 생산 삼십오만 대가 될 때까지 현재 임금을 올리지 않고 복지 수준도 유지하기로 했다. 회사 관계자는 그때까지 임금 및 단체협약 교섭과 노조 파업이 없다는 뜻이라고 말했다. 지지엠의 탄생은 난항의 연속이었다. 이천십사 년 처음 아이디어가 나온 뒤 한동안 진행되지 않다가 이천십팔 년 현대차가 지분투자 의향서를 광주광역시에 제출하면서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현대차 노조와 상급단체인 민주노총은 이 사업을 집요하게 방해했다. 현대차가 참여를 철회하지 않으면 총파업을 강행하겠다고 협박하기도 했다. 이 와중에 이 사업을 논의하는 한 축이었던 한국노동조합총연맹, 한국노총은 여러 차례 무리한 요구를 하거나 논의에서 빠지겠다고 선언하기도 했다. 사업 논의에 참여했던 한 인사는 현대차 노조는 연봉 삼천오백만 원 수준의 자동차 회사가 만들어지면 자신들의 고임금이 정당화될 수 없지 않을까 걱정했다. 며 한국노총은 민주노총 등의 눈치를 보면서 미온적으로 대응하는 경우가 많았다. 고 설명했다. 여러 차례 결렬 위기를 넘어선 뒤 이천십구 년 일월 투자협약식이 열렸고 같은 해 구월 법인이 설립됐다. 지난 사월 공장이 완공됐고 시험 생산이 시작됐다. 천구백구십팔 년 삼성자동차, 현 르노삼성자동차, 부산공장 이후 이십삼 년 만에 국내 자동차 생산공장이다. 올해 일만 육천 대, 내년 칠만 대를 생산하는 게 일 차 목표다. 이후 연 십만 대 규모의 공장을 증설해 이십만 대 체제를 구축할 계획이다. 채용 인력을 현재 오백팔십 명의 두 배 수준인 천 명으로 늘릴 예정이다.
캐스퍼는 실용성 및 안전성, 개성 있는 디자인을 추구하는 소비자의 취향과 라이프스타일을 반영해 기존에 없던 새로운 차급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모델이다. 캐스퍼는 현대차가 생산하는 첫 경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에스유브이이다. 가격은 스마트 트림 세부 모델 기준 천삼백팔십오만 원부터 시작한다. 다른 차량에 비해 가격은 저렴하지만 다양한 편의사양 및 안전사양을 갖췄다. 세계 최초로 운전석 시트를 완전히 접는 full folding 시트를 적용한 게 대표적이다. 이 열 시트를 최대 백육십 밀리미터 앞뒤로 옮길 수도 있다. 뒷좌석을 앞으로 밀면 삼공일 엘 크기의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 가솔린 일 점 영 엔진을 적용했고 최대 칠십육 마력의 힘을 낼 수 있다. 연비는 L당 십사 점 삼 킬로미터다. 가솔린 일 점 영 터보 모델을 선택하면 백 마력의 힘을 낼 수 있다. 캐스퍼 모든 트림에는 지능형 안전기술인 전방 충돌방지 보조와 차로 이탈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등이 적용됐다. 국내 경차 중 최초다. 업계에서는 지지엠이 불필요한 인건비를 줄이는 데 성공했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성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었다는 분석이 나왔다. 한 관계자는 한국에서 경차가 워낙 인기가 없었기 때문에 캐스퍼를 두고도 우려가 많았다. 며 지지엠은 합리적인 인건비라는 강점을 기반으로 이런 우려를 정면 돌파했고 소비자의 많은 관심을 얻는 데 성공했다. 고 평가했다. 차명 캐스퍼는 스케이트보드를 뒤집어 착지하는 캐스퍼 기술에서 영감을 받았다. 이는 새로운 차급과 우수한 상품성으로 기존 자동차 시장의 판도와 고정관념을 바꿀 것이라는 현대차의 의지를 반영했다. 캐스퍼는 전장 삼천오백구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사백 밀리미터, 전폭 천오백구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오백칠십오 밀리미터로 일 점 영 엠피아이가 탑재된 기본 모델과 일 점 영 티 지디아이가 탑재된 액티브 모델, 터보 모델로 구성된다. 캐스퍼 외관 디자인은 당당함과 견고함을 바탕으로 엔트리 에스유브이만의 젊고 역동적인 감성을 담았다. 전면부 디자인은 상단의 turn signal 램프, 하단의 아이코닉한 원형 엘이디 주간주행등, 디알엘, Daytime Running Lights를 배치한 분리형 레이아웃과 미래지향적인 parametric 패턴 그릴, 넓은 skid plate로 캐스퍼만의 개성 넘치는 스타일을 완성했다. 측면부는 볼륨감이 돋보이는 펜더와 높은 지상고로 차량의 역동성을 강조했다. 정면과 측면 일열창을 시각적으로 연결시킨 검은 색상 A 필러로 개방감을 부각시키고 이음새 없이 도어 판넬과 하나로 연결된 B 필러와 브릿지 타입의 roof rack을 통해 견고한 인상을 강조했다. 또한 뒷문 손잡이를 window glass 부분의 hidden 타입으로 적용해 세련되면서 깔끔한 인상을 더하고 뒷문 손잡이 상단에 웃는 사람의 모습을 형상화한 캐스퍼 전용 캐릭터 엠블럼을 장착해 차량의 개성을 드러냈다. 좌우 wide tailgate를 적용해 적재 편의성을 높였다. 또한 전면 그릴의 parametric 패턴을 rear 램프에 적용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강조하고 전후면부에 동일한 원형 turn signal 램프로 통일감 있는 디자인을 완성했다. 이날 터보 엔진을 장착하고 스포티한 디자인 요소를 더한 액티브 모델 이미지도 선보였다.
액티브 모델은 전면부의 원형 인터쿨러 흡입구와 mesh 타입 그릴을 적용해 역동성을 강조했다. 또한 전면에는 스포티한 디자인의 skid plate, 후면에는 디퓨저 디자인을 적용한 skid plate로 다이내믹한 이미지를 완성했다.